정장선 평택시장을 비롯해 평택 지역 시민사회와 소상인들이 요구하고 있는 상생 방안은 언제쯤 마련될까요? 복합 쇼핑몰 측의 얘기대로라면 내년 상반기쯤 논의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속해서 이창호 기자입니다.
평택과 안성시 경계에 조성 중인 복합 쇼핑몰 스타필드 안성은 내년 하반기쯤 개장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경계 지점에 짓다 보니 교통이나 상권 모두 평택 지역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상황입니다. 공식 석상인 토론회에 처음으로 참석한 스타필드 안성 관계자는 지금은 인허가 등 공사에 집중할 시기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상생 방안은 하남 등 다른 지역 쇼핑몰 사례로 봤을 때 6개월에서 8개월 전에 논의가 시작됐다며 안성점도 내년 초부터 논의가 진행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구체적인 상생 방안은 지역사회와 함께 논의해 나갈 예정이라며 교통 대책 또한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안성 같은 경우는 어떤 브랜드가 어떻게 들어올지 지금 결정이 안 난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패션 브랜드가 어떤 게 들어올 거고, 할인마트가 들어올 거고, 슈퍼가 들어올 거고 이렇게 되면 그때 이제 지역분들하고 그런 어떤 상생 관련해서.
이런 가운데 전문가와 평택 지역 시민사회는 다양한 상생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기동 경기연구원 연구위원은 우선 스타필드 안성 입점으로 평택과 안성이 모두 1차 상권에 해당된다며 두 지자체 차원의 공동 대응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얘기해서 우리 시민들의
상생 방안을 담은 지역협력계획서에는 지역 특화 상품 개발 등의 다양한 지원 사업을 포함시키는 것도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지역에 내놓으라는 선배님들과
스타필드 안성 측에서도 좀 진정성 있게 같이 좀 논의를 해서 실질적인 상권 영향에 대해 좀 더 이제 같이 좀 논의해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측면에서 얘기를 할 수 있고, 그것이 이제 또 지역협력 계획도 결국 이제 제대로 된 상권 영향 평가하고 이제 연계가 돼야 되기 때문에.
평택 지역 시민사회와 상인들은 여전히 골목 상권 붕괴와 교통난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대형 복합 쇼핑몰 입점으로 전통시장뿐만 아니라 소사벌과 배미지구 등 평택의 신흥상업지구도 영향을 받게 될 거라며 그에 따른 대책도 상생 방안에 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평택시 유통상생발전협의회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평택시 상인연합회라든가 평택시 외식업조합이 거기 그 협의회에 안 들어간 걸로 이렇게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다가 이 두 단체장은 이 상생발전협의회에 꼭 참여를 해서.
내년 하반기로 다가온 대형 복합 쇼핑몰 스타필드 안성의 개장. 평택 지역 시민사회와 상인들은 개장 이전에 실질적인 상생 방안이 마련되도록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창호입니다.